맨정신 하면 시켜도 못하겠다.
모니터 보낼 때 모니터 arm도 같이 보내주는 거죠?
모니터 암이 뭐야? 모니터도 암에 걸려요? 난 보이스피싱도 살인 미수라고 봐. 남이 열심히 모아놓은 돈을 아가리 하나로 털어. 나랑 다를 게 없나? <laughs> 잠깐만, 그렇게. 병나발 들어가자 그냥. Cheers. 아 맛있다. 켈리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맥주는 통풍에 안 좋아요.
<laughs> 응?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병원 갔는데 그 의사 선생님은 이것도 먹으시면 안 되고 저것도 먹으시면 안 돼요 하시던 분이 있거든요, 맨날. 근데 하루는 그 병원에서 보는데 편의점에서 그 의사 선생님이 그 불량 과자들만 잔뜩 사갖고 가시더라고요. 본인 먹으려고.
<laughs> 아,
서로 눈이 마주쳤는데 되게 머쓱해하시더라고요.
N 20대에 통풍 걸렸는데요.
경쟁자를 제거하는 거였네.
음주 방송이라니 이거 감사합니다.
그런 건가요? 아, 근데 나 오늘 안 취할 거예요. 오늘 취하면 큰일 나요. 지금 대표님이랑 <laughs> 니코가 연결 중이라서.
맥주.
아, 먹는데 이러는 게 어딨어요!
한 달
강아지 키울 생각 없으세요?
와이프는 뭐 강아지, 토끼 맨날 사달라고 하는데 내가 항상 그러지. 그 키우던 애가 죽었을 때 스스로 처리할 수 있냐고. 거기서 이제 못하는 거지, 오케이.
맞는 말이긴 해. 그 앵무새 중에 회색 앵무라고 있거든요? 걔가 머리가 되게 좋아요. 그래갖고 말을 금방 배워서 사람이랑 대화도 할 수 있어요. 그 앵무새를 이렇게 키우는 집이 있었는데 제 친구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좀 이렇게 쿠사리 먹거나 혼나면은 그 앵무새랑 같이 방에 들어가고 뒷담화를 엄청 신명나게 하는 거야. 엄마 미워하면 미워 미워 하고 막 자기들끼리 그러더라고. 근데 진짜 잘 알려주면은 막 집 들어갈 때 막 어서와 하기도 하고 나갈 때 가! 약간 이러거나 어디 가? 하고 물어보기도 해요. 나한테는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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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기만 했어. 걔는 내가 싫은가 봐요. 이거에 곱하기 6배면 이제 얼마예요? 한 달에 예상보다도 더 많이 나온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 에일리언웨어 4090이 어디서 제일 싼가 검색.
와, 다 채웠다!
이 싸움에 좀 돌아왔다.
도네이션! 100만원 도네빠 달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일리언웨어 R16 런칭 기념 할인 중, 이젠 여기인가?
야, 이게 뭐야? 아니, 너희 돈 많아? 아, 여러분 무리하지 마세요. 집이 필요하지 않냐고요?
그냥 것만 먹으면 충분해.
<laughs> 짠! 저 지금 살짝 그 뭐냐 눈에 초점이 <laughs> 살짝 안 맞아. 아, 이렇게 하니까 맞는다.
그 4K 모니터를 쓰면은요, 텍스트가 너무 작아가지고 솔직히 조금 30인치대로도 좀 안 좋아요, 가독성이.
커브드는 호불호가 좀 있지 않나요?
도라 빙구 됐다뇨. 원래도 빙구였어요. 저거 두 개 다 채우면 투컴이냐는데요. 이거 6배 가격이 되는 컴을 지원해주기로 했는데 내 생각엔 진짜 좋은 컴퓨터도 6배 가격 정도의 가격은 안 나갈 것 같거든. 그래서 지금은 모니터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니터.
<laughs> 맨정신 하면 시카도 못하겠다.
모니터 보낼 때 모니터 arm도 같이 보내주는 거죠?
모니터 암이 뭐야? 모니터도 암에 걸려요? 야, 바이러스 같은 건가? 암은 초기에 잡아야 돼요. 그래도 옛날에 암 걸리면 무조건 죽었어야 됐는데 요즘은 의학이 발달해가지고 암 걸려도 이제 암 말기여도 치료할 수 있다? 응?
과음은 내가 했나? 왜 내 머리가 아프지? 아이고.
머리 아파? 타이레놀 먹어. 웬만한 두통은 타이레놀로 괜찮아져. 근데 머리가 깨질 것 같이 아플 땐 이지엔을 먹어야 돼.
형 모니터를 삼성 걸 사야 되나?
모니터에서 삼성을 떴다고요? 최근에 보이스피싱 사기가 엄청 늘어난대. 젊은 층에 그렇게 당한다며? 난 보이스피싱도 살인 미수라고 봐. 남이 열심히 모아놓은 돈을 아가리 하나로 털어. 나랑 다를 게 없나? <laughs> 잠깐만, 그렇게. 난 합법이잖아.
아, 당했다.
보이스피싱 오늘의 성과가 지리는구만. <laughs> 지금 시간 몇 시냐?
도라언니 왜 죽어나가세요? 술 드셨나요?
안 먹었어요.
그렇죠.
무조건을 불러보면 됩니다.
소주 엄청 좋아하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됐지? 박수 치세요.
디코에 이미지 보낸 거 그거 한번 띄워주세요.
아, 뭐 보내셨구나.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어마무시하게 좋은 컴퓨터를 송출컴으로 쓰게 됐어요. 네.
점장님 3분할 가능?
핸드폰을 3개 쓰라 그랬지 내가. 너가 오늘 여기랑 여기에 꼬라박은 돈을 조금 더 아꼈으면 제가 슬프죠. 감사합니다. 하나로 보고 있어서. 난 나중에 결혼하면 애 하나만 낳고 싶어. 우리 엄마를 보니까 엄마가 한숨 쉬면서 넌 나중에 낳을 거면 하나만 낳아라 라고 깊은 조언을 했어요. 무려 내가 몇 살 때? 내가 9살 때.
너무 조기 교육인데?
그니까요. 아, 뭐 머리 아파.
숙취다 벌써 숙취 가고 있네.
방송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디코는 끊을게요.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뭐 이상한 말 한 거 없겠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했는데 그냥 나가버리셨네. 세상 쿨가이라니까.